대구 북구 칠곡중앙대로 407-1 칠곡네거리 인근에 위치한 단골 닭국밥입니다. 영업시간은 오전 8시 30분부터 저녁 9시, 3시부터 4시 30분은 브레이크 타임, 월요일은 휴무입니다. 내부가 좁진 않고 닭국밥 한 그릇 6,500원으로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죠. 맑은 국물에 닭국밥과 깍두기, 콩나물 무침, 김치, 심플하지만 이 가격 대비 구성은 훌륭하다고 볼 수 있죠. 기본적으로 백숙과 결을 같이 하고 있고 뼈가 다 발라서 나와 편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. 김치는 맛이 잘 들려 맛있었고 콩나물 무침도 식감이 재밌습니다. 양이 많다고 볼 순 없지만 당면도 있어 푸짐하게 먹을 수 있고 제 팁인데 국밥에 콩나물 무침을 말 함께 먹게 되면 푸짐하고 또 식감도 재밌게 살아 맛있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. 거기에 역시나 김치 맛있으니 잘 어울리고 깍두기도 아주 시원하니 맛이 좋았습니다. 이 금액에 이렇게 푸짐하게 먹다니 잘 먹고 갑니다.